내가 어떻게 그래요? 예, 예, 예.
다운이 이별했어?
오늘도 우리 다운이는 뼈를 발라줍니다. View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뭔데요? <laughs> 뭐예요? 어휴. <laughs> 어휴.
우리 출발하는 거 대표기도 원희 오빠가 할게요.
좋아요.
지금요?
네.
아, 네.
지금은 성경이와 다운이를 픽업하러 빈센트 병원 앞에 와 있습니다.
아니.
꾸밈 정도가 <laughs> 서로 안 맞았다. 꾸밈 정도가 서로 안 맞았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어색하다.
혼자 수줍어하시나요, 혹시?
우리 브이로그에 성격이 너무 많이 무거워가지고.
맞아.
안녕하세요. 저 오늘 머리띠도 했어요.
아, 머리띠 했네.
아니 얘 봤는데 엄청 꾼 거예요.
그래서 꾸밈 정도가 너무 다르다고 우리가.
멋지게 하라며.
아니, 그러니까 멋지게 하고 그러면서요.
최선.
진짜.
행사 7시였나?
와, 이거 진짜 고양이 키우시잖아요.
고양이 키우는 사람 됐어.
아니 와.
고양이
아니 와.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이 오빠 이거 돌돌이 한번 해야겠다. 이거.
그러니까 돌돌이 해야 돼.
어떡해?
고양이를 그러니까 적당히 키워야죠.
고양이를 너무
원숭이 원숭이.
고양이세요?
정답을 알려줘.
정답을 알려줘. 아버지. 아니 사람들을 찍고 싶은데 하늘이 나와요. 어? 네. 어? 정신. 귀여워.
진짜.
<laughs>
아, 너무 웃겨.
지금 끼고 사진만 찍을게요.
혹시 여성분들 추우시면 손발로
모르겠다고 기침이 나온대요. 매니저들이 힘들어, 그치?
그러니까. 아, 이거 협찬 받은 건데.
곤란해요.
생각이 말해서 사자.
좋아요, 언니. 맞는데? 감기인데, 저거. 죄송한데 감기세요.
기침 뒤로 해주세요.
모두 다 뒤로 가주세요.
바람 맞고 뱉어.
아, 그럼 모두 앞으로 가주세요. 제가 마지막에.
반대로 불면 앞으로 빨리 뛰어가서.
아, 거꾸로 불면.
조금 둔한 저에게는 힘든 미션인데요.
우리가 뒤로 갈게, 이렇게.
잠깐. 근데 여기 완전 스팟이다. 그러니까.
잘 나와요.
오, 관람자.
그것도 킹 받아요.
나와주시겠어요?
바이.
와.
오늘 왜 저렇게 신이 나셨지? 아니, 오늘 텐션이 오빠 역대급인데요?
반차 사랑.
내일 출근 안 하는 수준인데.
반차는 사랑.
내일 출근 안 하세요?
내일 출근해요. 반차는 사랑.
아, 저는 출근 안 하는데. 부럽죠?
잘못도 잘못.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아, 귀여워.
아, 저래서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이 정도면 이것도 괴롭힘 아니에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저기 어디까지 가고?
잘 나왔네.
같이 가요.
잘 나왔다.
잘 나왔어요.
놓고 봐봐.
걔들 왜 따라와?
저 너무 멀리 가서.
우와.
가면서 진짜 민영이가 찍어준대요.
이거죠, 이거죠.
나이스.
석영서, 석영서.
준수 형도.
준수.
<laughs>
북문으로 들었어. <laughs> 아, 귀여워.
너무 각자 노는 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이렇게 보고 있어, 너무 각자 노는데?
다 같이 한번 찍자.
다운 언니 혼자.
다운이 이별했어?
아, 귀여워.
프사 바뀌겠다.
아니, 이거 어떻게 안 찍어요? <laughs> 지금 카메라가 제 눈앞에만 다섯 대인데.
Let's go.
저희를 찍고 있는 건가요?
맞아요. 잘 나와요, 잘 나와요.
감사합니다. 말이 없었다.
<laughs>
<laughs> 서경이에요. 거의 한 영상에 한 번씩.
그러니까 안 한다고 해놓고.
안 하면 유행어. 제 유행어예요.
여기도 그거 아니야? 이게 얘기할 수 있게 이렇게 의자처럼 앉아가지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치.
저기서 말하면 들리는 거예요.
그치. 저기에서 얘기하면 이제 크게 들리는 거야.
그럴 것 같은데.
저기 딱 앉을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뭔데요? <laughs> 뭐예요? 어휴. <laughs> 어휴. 갈비탕에 혹시 뭐 다른 거, 뭐 갈비탕에 뭐 섞여 있던 거 아니죠?
갈비탕 안 먹었는데. 오늘 준수가 좀 이상해.
어?
뼈해장국.
아, 뼈해장국?
일로 왼쪽.
준영아, 너도 옆에 서봐봐.
우리의 연예인.
아, 이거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민영이가 너무 귀여워. 제가 가렸죠.
네.
준영아, 너 그 각도 너무 좋아. 그 각도.
새침해야죠.
카메라가 다시 제 손에 들어왔고요. <laughs> 석영이랑 같이 재석 오빠도 저기 있습니다. 와, 여기 총신대 가을 view 어떠신가요?
너무 예뻐요. 언니처럼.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와중에 저렇게 고독하게 즐기며 걸어가고 있는 지민이를 보십시오. <laughs> 저기 구오즈 걸어가고 있고요.
고즈.
구오즈.
고즈.
<laughs>
너무 예쁘다 여기.
그치?
너무 예쁘다.
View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사. <laughs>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구두도 신고.
<laughs> 나들이 하는 느낌이라고요.
너무 좋아요.
놀다 보니 밤이 되었고요. 지금 퇴근길에 막혀서 저희도 갇혔어요. 도망쳐!
와, 사문이.
저희는 광주리 들밥에 왔고요. 먼저 탈출을 해보려 합니다.
언니 먼저 내릴 거지요?
네, 언니 내릴게요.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오늘 광주리 들밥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리들밥.
광주리.
리들밥.
광주리.
광주리. 저희는 이미 미리 예약을 했고요. 룸으로 잡아주셨어요.
아, 포메이션 아, 4339요. 433인가 봐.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역 서울을 가는 게 아니야.
테이블에 하나? 메인 하나?
야마을
배를 이렇게 해서
뭐야.
아.
멋있다 우리 민기.
또 이제 독립할 나이가 됐으니까.
뭐야.
아이고. 마무리가 아직 완벽하지 않아요.
오늘도 우리 다운이는 뼈를 발라줍니다.
깨끗할 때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깨끗할 때 찍었나? 기억이 안 나네.
석영이가 깨끗할 때 찍었지 음식.
찍었긴 네. 찍긴 했어요. 근데 저게 아니라 제 걸로 잘했어, 잘했어.
후식으로 메가커피 시키는 중입니다.
8시 50분. 8시 50분.
저희는 밥 다 먹고 메가커피를 잠깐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건 유진 언니의 브이로그.
<laughs> 남녀가 유별하여 또 여자들은 걸어가고 남자들은 차를 타고 오고 있습니다.
남녀가 유별하여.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날씨가 제법 많이 쌀쌀해졌죠?
다들 많이 아파가지고 감기 조심하세요.
맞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그 예전에 비씨카드인가 그 광고 아세요? 그 흰눈에서 김정은이 눈 가지고 네.
김정은이? 아, <laughs> 그 김정은.
김정은이요? <laughs> 유명하신 그분은 아는데.
<laughs>
아. <laughs>
나도 그 유명한 분을 생각해가지고 사실.
파리의 연인, 그 파리의 연인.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어떻게 그래요?
내가 어떻게 그래요?
이 김정은 아니고. <laughs> 그 김정은 아니고요.
아, 네.
제가 어떻게 그래요?
<laughs>
이 김정은이에요.
그분이 감기 조심하세요 이거 했었나?
네, 그 광고, 비씨카드 광고가 있어요. 그래서 눈이 이렇게 막, 감기 조심하세요.
잘하네, 잘해.
잘한다, 잘한다. 여러분!
오늘 총신대 권유를 총 몇 번 받으신 거죠?
그러니까 셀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어렵네요.
어머, 아름다운 여자 두 분이 여기 앉아 계시네요. <laughs> 사주세요.
저희 안 사요.
성냥 하나만 사주세요.
성냥? 성령으로 들었어.
<laughs>
성령 하나만.
성냥.
내가 못 여는 건가?
아니에요.
픽업해서 이제 다시 총신대로 갑니다.
오늘 잘 안 되나 봐.
그런가 봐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산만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1반, 1학년 3반, 2학년 3반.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F라서요. 바로바로 앞으로 이쪽으로 나와주시면 되는데요. 808번입니다. 808. 계신가요? 소리 질러주세요.
누가 봐도 아닌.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쪽에 스모크가 너무 많아서 잘 안 보여서요.
아니, 나 말고. <laughs> 아니, 나 말고.
아마 이 중에 체력이 지금 제일 좋을 거예요.
항상 이 시간에 깨어 있잖아요. 그죠?
볼링고?
<laughs> 무서워. 볼링고니. 방귀인 것 같은데 이거는 거의.
하나, 둘, 셋 하면 We love 총신이요. 하나, 둘, 셋. We love 총신!
셋. 저 표정 그렇게 할 거예요?
다들 지쳤나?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덕덕이? 네. 오리예요?
네네.
전도사님
밥 먹었어? 네. 맛있는 삼겹살까지.
드셨어요?
떨리셨나요?
1층이 아니에요?
저 떨릴 줄 알았는데요.
네, 이거 다 들어가는 거죠?
네. 원래 이거 하면 들어간 거거든요.
여기 넣어야 되는 부분. 여기 넣어야 되는 부분.
네, 저희 친한 척 할게요. 네.
친한 척 할게요. 하나, 둘, 친한 척. Can we go with 영상 한번, 플리즈? 자, 영상. 사랑해요. 갈게요. 하나, 둘, 셋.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와.
다 끝나고 통닭집 왔어요.
지쳤나요?
지쳤어요.
안녕하세요.
서경이는 안 지쳤어요.
저는 쉬고 왔기 때문에.
다 보일 것 같긴 한데
제가 앞으로 갈까요?
너 심하구나.
아, 네.
은서가 해주세요.
자, 갑니다. 롤링볼.
너 혼자 한다.
아니 이거 내가 찍었잖아.
그래요?
자, 갈게요. 둘, 셋. Rolling for God. 된 것 같아요?
넹.
오늘 신났어.
와.
오늘 왜 저렇게 신나?
햇살이 사랑에 입을 맞추는 고운 향기가 가득한 날들도 주의 사랑을 듣네. 기대 안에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은 우릴 자유케 하시네.